안녕하세요. 책멍써니예요. 오늘은 가족이니까요 책 읽어드릴게요. 동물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 책인가 봐요. 써니군, 써니군도 우리 가족이지요? 내 이름은 거북이 민재예요. 나는 민호 형의 동생이에요. 민지의 오빠이기도 해요. 민호 형이랑 민지랑 엄마랑 나 넷이 한 집에 살아요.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내 이름은 하나예요. 나이는 열 살이에요. 앵무새예요. 나는 아빠의 큰딸이에요. 쌍둥이 자매 둘이와 두연이, 그리고 삼식이, 감자, 오미자는 내 동생들이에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내 이름은 도도예요. 도도는 누굴까요? 고슴도치예요. 나는 도희 누나의 손길이 좋아요. 엄마가 챙겨주는 밥은 늘 맛있고 도현이 형이 챙겨주는 밀웜도 맛있어요. 밀웜은 제 먹이에요. 애벌레 모양이에요. 아빠는 집에 조금만 일찍 들어오면 좋겠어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내 이름은 태양이에요. 태양이 누굴까요? 금붕어 이름이에요. 엄마 아빠는 매일 우리와 함께 지내요. 두 분이 일하실 때는 다리 언니와 동생 별이가 우리의 밥을 챙겨줘요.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내 이름은 리사예요. 햄스터예요. 지호 오빠가 내게 줄 미나리를 다듬고 있어요. 나의 남편 피터와 동생 지혜는 늘 내 곁에 있지요. 아빠가 저녁을 준비하는 동안 엄마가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우리의 이름은 얼룩이, 나비, 호랑이에요. 동네 곳곳이 모두 우리 집이에요. 야옹, 야옹. 아시겠죠? 우리는 고양이에요. 우리는 슬기 누나의 동생들이에요. 야옹. 매일 오후에 할머니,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와 슬기 누나가 잊지 않고 밥을 챙겨줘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야옹. 내 이름은 덕보예요. 통통한 다리, 짧은 다리를 갖고 있는 멍이 강아지예요. 우리 집에서 엄마가 제일 키가 커요. 덕진이 형과 할머니는 키가 같아요. 나는 키가 제일 작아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내 이름은 혜성이에요. 엄청 다리가 긴 강아지 멍이에요. 오늘은 다 함께 산책하는 날 신이 난 현성이가 조금 서둘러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동생, 현수와 현지까지 모두 놀랐지만 우리는 잘할 수 있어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어, 여기 나오는 강아지는 써니랑 많이 닮았네요. 긴 다리를 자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언제나 함께해요. 세상에 둘도 없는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여러분도 가족 많이 많이 사랑하고 행복하세요. 책멍써니에요.